류현진 선수가 올스타전에서 형이 미스터 올스타야, 빨리 나가라며 익살스럽게 최형우 선수에게 농담을 던지자 최형우 선수는 쑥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이 순간을 즐기셨습니다. 이번 올스타전에서 최형우 선수는 최고령 미스터 올스타로 선정되는 영광을 안으셨고 류현진 선수의 유쾌한 농담은 두 선수 간의 돈독한 우정을 엿볼 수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팬들은 이 장면을 보며 두 베테랑 선수의 유머와 따뜻한 모습을 즐기셨고 더욱더 그들의 우정을 응원하게 되셨습니다. 최형우 선수는 이번 올스타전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치시며 많은 이들의 찬사를 받으셨고 류현진 선수는 그런 최형우 선수의 모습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그의 성취를 함께 기뻐하셨습니다. 올스타전은 선수들 간의 경쟁뿐만 아니라 이렇게 서로를 응원하고 격려하는 따뜻한 순간들로 가득 차 있어 팬들에게 더욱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특히 최형우 선수와 류현진 선수의 우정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들의 진심 어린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오래도록 기억될 것입니다. 이번 올스타전은 단순한 경기 이상의 의미를 지닌 이벤트로 선수들과 팬들이 함께 즐기고 축하하는 축제의 장이 되었습니다. 류현진 선수의 농담은 그저 웃음을 주는 것에 그치지 않고 최형우 선수에 대한 존경과 애정을 담고 있어 더욱 의미가 깊습니다. 팬들은 앞으로도 두 선수의 활약과 우정을 계속해서 응원할 것이며 그들이 보여주신 따뜻한 순간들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최형우 선수와 류현진 선수의 이번 올스타전 에피소드는 오랫동안 팬들의 기억 속에 남아있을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당신의 구독으로 좀 더 힘내서 잘해볼게요.